반갑습니다. 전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의지의 히어로에서 음, 이상한 점을 조금 찾았습니다. 제가 이제 상자를 이제 상자가 네 종류가 있는데 이제 뭐 조금 처음에 처음에만 네 종류가 있고 이제 조금 하다 보면 이제 세 종 그 녹슨 상자라고 이제 처음에 할 때 맞나? 녹슨 상자? 맞나요? 네, 녹슨 상자라고 그거 백 원으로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그런 상자가 있었습니다. 걔, 그 상자가 엄청 좋더라고요. 일단은 그 상자가 음, 제 생각에는 일단 그 상자는 빼죠. 예, 그거는 처음에만 나오는 상자니까 그거는 빼, 그 상자는 빼고 오늘은 요 일반 상자와 희유 상자, 그 다음에 에픽 상자 요 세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일반 같은 경우에는 음, 일반은 좋진 않아요. 일반은 펭귄이 나와서 좋긴 했는데 일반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레어 상자 보시면은, 자, 레어 보시면은 엄청 많죠? 여기 나오는 게 이게 이상, 오늘의 이상한 점, 에픽 상자보다 희유 상자가 더 좋다. 이게 왜 희유 상자가 더 좋냐? 희유 상자에서 나오는 얘들이 조금 무기 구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에픽 상자에서 이제 산타 나오잖아. 에픽 상자에서 산타 어디 갔냐, 산타. 에픽 상자에서 산타가 나오는데 산타 무기 구성이 너무 안 괜찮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에픽 상자에서 미니타워도 나오는데 이것도 그렇게 좋진 않아. 미니타워도. 그리고 희유 상자에서 이 고양이 나와. 고양이가. 이건 진짜 좋아요. 희유 상자에서 또 네스트 박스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희유 상자에서 걔 뭐냐, 솔저 나오고, 솔저 나오고, 솔저 나오고, 얘 추장이랑 요 프로펠러 모자 나오고. 이게 에픽 상자보다 요 희유 상자가, 희유 보물 상자가 더 많이 나오고 무기 구성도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자, 일단 에픽 상자를 찾기 위하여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게임 플레이를 안 하려고 했는데 에픽 상자가 지금 없어가지고 내가 희유 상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일단 일반 보물 상자부터 보여드릴게요. 나 죽여줘. 오케이. 일반 보물 상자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 보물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근데 이게 레어 상자가 조금 더 많아요. 한 개가 더 많아. 헬멧이. 헬멧이, 아, 한 개가 아니네. 잠깐만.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지? 하나, 둘, 셋, 넷. 세 개가 더 많네요. 세 개가. 세 개가 더 많아. 그리고 요거는 하나. 아, 세 개가 더 많네. 자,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더 많고요. 여우, 다람쥐, 돼지, 쥐, 숫, 얘 뭐였지? 양. 양이었나? 아니, 잠깐만.
얘 뭐였지? 이름이 어디 갔냐, 얘. 어디 갔죠? 어디 갔지? 예, 예, 예. 숫양, 숫양이랑, 숫양이랑, 곰, 치킨, 소, 부엉이, 고, 아니, 판다, 펭귄, 자두, 멧돼지, 돼지, 하이에나, 요런 식으로 구성이, 잠깐만, 내 돼지가 두 명, 두 마리야. 돼지 원래 두 마리인가요? 야, 돼지가 두 마리, 어? 음, 두 마리인 캐릭터가 있다고? 아, 얘는 도구, 아, 얘가 강아지였구나. 아, 얘 돼지, 돼지 아니었어, 얘? 아, 얘 강아지였구나. 자, 요런 식으로 뭐 구성이 돼 있는데, 얘 일반, 아니, 강철 보물상자는, 어, 얘 일반 아니야? 얘 강철이라고 돼 있냐? 일반 보물상자였는데? 어, 일단은 뭐 일반이란, 일반이라고 돼 있는 사람도 있고, 강철 보물상자라고 돼 있네요. 뭐 일반이, 일반이나 뭐 똑같은 거니까. 자, 그리고 에픽 상자 한번 보러 가봅시다. 에픽 상자보다 저는 희유 상자가 더 안 나온다고 생각, 나도 잘 안 나오네. 점수가 저는 잘 안 나와요. 저는 솔직히 에픽 상자보다는 희유 보물 상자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희유 보물 상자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자, 일단 썬나이트로 에픽 상자 찾으러 가봅시다. 에픽 상자는 보통 한 백 점 정도는 가져야 있거든요. 희유 상자도 한 백 점 정도는 넘어줘야 돼요. 자, 아마게돈 스피어. 야, 벌써부터 supporting 나온 거 싫어하냐? 자, 에픽 상자. 어, 바로 있다, 바로 있다. 어, 일단은 먹은 김에 계속 달려봅시다. 오. 자, 폭탄 건드리지 말고. 오케이, 깔끔하게 잡았다, 방금. 자, 얘는 그냥 패스. 그냥 여기까지 온 김에 그냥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록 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죽으면 바로 에픽 상자 보여드리도록 하죠. 희유 보물 상자가 저는 좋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에픽 상자 네 개 다 모은 거 여러분들 버리세요. 저도 네 개 다 모았었는데 잠금 해제 하나도 안 하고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희유 보물 상자도 먹었어요. 희유, 희유 보물 상자를 모르고 먹었는데 그게 어떤 게 어떤 거 들어있나 한번 봤더니 희유 보물 상자가 더 좋다. 야, 여태까지 근데 에픽 상자보다 희유 상, 희유 보물 상자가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에픽 상자보다는 희유 보물 상자가 좋은 거야. 까떼미 까떼미.
와, 수리검이랑 투창밖에 안 나와주고 있어 지금. 일단 투창이 오 레벨이긴 한데 여기 구간에서 조금 수리 투창 나 투창 쓰면은 이렇게 플레이. 오케이. 어, 이제야 플레이 나와줬네. 여기서 투창 쓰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자, 얘는 아, 패스 못했다. 아, 패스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살으면 됐어. 자, 밀어주고. 야, 히어보물 상자가 이제 나와주네요. 아, 괜찮아. 난 히어보물 상자 세 개가 있거든. 야, 히어보물 상자 필요 없어요. 나 솔저 얻으려고 히어보물 상자 엄청 깐 거야. 자, 에픽 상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하나. 이것도, 이거는, 아우, 나 근데 프린스를 아직도 못 얻었구나. 나 프린스를 아직도 못 얻었네요. 자, 일단은 뭐 시간만 더럽게 길고, 템플, 템플라, 다크나이트, 독수리, 미니타워, 바이킹, 팩 프린스, 사무라이, 하트, 하트 맞나? 아, 로맨틱, 로맨틱. 아, 로만틱인가? <laughs> 로맨틱. 자, 그리고 마법사, 실크헤드, 토끼, 산타, 고슴도치, 베이스볼 나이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요것도 딱 넘기면 베이스볼 나이트 하나 나오고, 히어보물 상자는 딱, 자, 다 되고, 딱 넘기면 네 개, 네 개가 더 나옵니다. 네 개가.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더 많이 들어있다는 뜻이죠. 아, 맞다. 상자가 다섯 개죠? 그 무료 보물 상자가 있었구나. 무료 보물 상자에서는 유니콘이랑 팔라딘이 나오죠. 유니콘이랑 팔라딘이 거기서 나오는데, 저는 거기서 진짜 그 무료 보물 상자에서 유니콘이랑 팔라딘이 어, 뭐 삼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들었는데, 아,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가지고 제가 팔라딘이랑 유니콘은 제가 그냥 직업전사 그냥 현질해서 샀죠? 예. 유니, 유니콘 팔라딘. 자, 일단은 뭐 그래가지고, 자, 폐기, 응, 폐기 잘가. <laughs> 자, 히어보물 상자 한 개 더 먹으러 갑시다. 아, 이게 여기서는, 어, 죽어, 죽어. 나 죽을래. 죽여줘. 죽을, 아니, 죽, 죽는다고, 죽는다고. 오케이. 폐기해야 돼, 빨리. 폐기? 어, 히어보물 상자가 솔직히 제일 좋아요. 히어보물 상자에서 완전 많이 나와, 캐릭터가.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 지옥 들어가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상, 난 상자 찾으러 갔는데 난 지옥을 왜 들어간 거야? <laughs> 난 상자를 찾으러 갔는데 나는 지금 최고 점수 깨는 거 아니라고. 오늘은. 오늘은 최고 점수 깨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이놈아, 정신 차려. 음. 아, 위로 올라갈 수 있긴 한데 조금 방금 위험했어요, 뭔가가. 어, 뭐야? 야, 이거 또 버그 걸렸다. 야, 이거 라이더처럼 이제 버그 많이 걸리겠구만. 이거 히어 보물상자 찾을 때까지 나 이거 계속 플레이할 거야. 히어 보물상자 찾기 켠왕. 이거 근데 에픽 보물상자가 일반 보물상자보다 더 먼저 나온다니까? 나 솔직히 근데 일반 보물상자보다 에픽 보물상자가 더 안 좋은 것 같아. 일반보다. 일반보다 에픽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희우가 제일 좋고. 레어 레어. 어떤 분들은 저 상자랑 요게 이름이 다 다르신데 어떤 분들은 헬름즈라고 돼 있고 어떤 분들은 헬멧, 저는 헬멧으로 돼 있고 타워가 탑으로 돼 있고 뭐 이런 거는 뭐 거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따닥. 오케이. 야, 빨리 히어 보물상자 놔줘. 에, 비켜 이 자식아. 자, 수리검으로 간다. 오케이. 먹고 까떼미. 와, 히어 보물상자 왜 이렇게 안 나와? 나왔다, 나왔다. 히어 보물상자는 뭐 주로 열기구 패턴에서 나오는데? 아까도 열기구 패턴에서 나왔잖아. 근데 난 열기구 패턴에서 나올 때가 제일 많은 것 같아, 히어 보물상자. 자, 요리해주고, 자, 잘가, 잘 가렴. 이 레벨로 그냥 머리를 그냥 딱딱 그냥. 야, 저 딱, 아니, 딱딱한 게 아니라, 저, 뭐라고 해야 되지? 뾰족한, 뾰족한, 뾰족한 저 가시 플레일로 내가 때리는데 저렇게 안 죽는단 말이야? 자, 이것도 패스! 오케이. 히어모불 상자가 나왔지만 저는 끝까지 간다. 나는 끝까지 간다. 아, 이거 먹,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오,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투창이 오 레벨이야? 그럼 이거 써야지. 나 투창 오 레벨인지도 모름. 몰랐음, 몰랐음. 아, 얘 어떻게. 에라 몰라, 무시. 오케이. 역시 무시하면 되죠. 얘 어떻게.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어, 살았다. 오, 나 죽을 줄 알았, 아니, 죽은 줄 알았는데. 야, 열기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늘따라.
검이 사 레벨. 야, 검 오늘따라 이렇게 작아 보이지? 원래 이것보다 조금 더 컸는데 사 레벨이면. 자, 플레이 사 레벨짜리로 요리해주고, 자, 머리를 그냥. <laughs> 방금 자살한 거 실화냐? 수리검 사 레벨. 오케이. 뭘로 잡아야 되지? 아! 아, 나 얘가 제일 어렵다니까, 솔직히 난. 난 얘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희유보물 상자가 제일 좋지, 인정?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까요? 할까? 아, 하자. 나는 여기서 제일 나오고 싶은 게 시라소니 나와라. 시라소니. 시라소니 꽤 나쁘진 않아요. 하이에나, 하이에나 여기 있나? 아, 하이에나 에픽 상자에 있구나. 뭐 시라소니라도 나와라. 아, 중복. 아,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파워 육 레벨로. 지금 이거 뭐야? 그레이트 해머 십사죠? 데미지? 하면은 십오 점 사. 와, 데미지 미쳤네. 이거 그레이트 해머. 그레이트 해머가 전만 해도 이거 사용해야겠다. 그레이트 해머가 전만 해도 구 점 팔이었는데 구 점 팔인 거 보고 엄청 놀랐었죠? 아, 근데 이제 십오 점이 됐네. 오, 서포터도 데미지가 이 점 이로 됐고요. 자, 이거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거야. 매직 스피어 십일 점 영. 어, 이거는 뭐 상관없긴 한데 이거는 내가 패스하려고 이거 쓰는 거거든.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도록 하죠. 자, 희유 보물상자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 에픽 보물상자 버리고 희유 보물상자 쓰세요. 안녕!